아, 사람들이 봐봐. 삼 번 많이 할 것 같지만 삼 번 안 한다니까. 이 번 한다니까, 이 번. <laughs> 자, 첫 번째, 첫 번째 상담자 아주 제가 잘 모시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킹카푸, 킹카푸님.
네, 친절한 킹카푸입니다.
아, 네.
네, 필요하신 부분 말씀 주시겠습니까?
아, 네. 제가 사실 그 예전에 킹카푸님한테 상담해서 예약을 걸어놓은 게 있거든요.
네. 아, 저, 진짜요?
예,
지금 저한테 예약을 걸어놓은 게 있으시다고요?
예. 근데 좀 스- 스토리가 있어서 좀 고민사항도 있고 해서 이참에 네, 전화를 드렸는데 괜찮으신가요?
진행 중인 게. 아, 아. 네, 그러면은 그때 통화하던 저와는 다른 친절한 저를 오늘 보시겠네요.
아, 네.
저 한솔 씨 처웃지 마시고요. 자, 말씀해 주세요.
아, 네네. 아, 원래는 제가 일 년 전에 이제 벤츠 씨엘이 까브리올레라고 올해 이제 새로 나오는 차종에서 그거.
네. 아, 네. 오래 기다리다 보니까 마음이 들쑥날쑥 하시는 건가요?
근데 제가 좀 기다리다가 포르쉐 박스터를 그 인증 중고로 잠깐 했어요.
네, 네. 중고로 갖고 왔어요?
그래서 원래 계획은 요거를 한 일, 이 년 타다가 씨엘이가 나오면 그걸로 이거 이제 팔고 다시 그 다음에 그 신승 이 점 오 지티에스였습니다.
네. 아유, 선생님, 근데 박스터가 혹시 사 점 영이었나요? 이 점 오 지티에스요.
근데 한, 예, 예.
씨엘이는 어떤 엔진 트림을 생각하고 계셨던 걸까요?
원래는 제일 높은 거나 삼백, 지금은 삼백이 일단 먼저 나오고 사백오십은 나중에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럼 만약에 삼백이든 사백오십이든 그걸 타시게 되면 박스터 이 점 오 타다가 그걸 못 타실 텐데요.
아, 아, 그것 때문에, 네, 제가.
네, 성질나서 타겠습니까?
사실 그 킹카푸님 콘텐츠 보면서 가끔 킹카푸님이 그런 말씀 하셨었거든요.
네.
이거 타다가 저거 못 탄다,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맞습니다, 선생님. 사람은 간사하니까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경험이 없다 보니까 아니, 그거 타다가 씨엘이도 하니까 그거 타면 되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박스터를 타니까 일단 저는 이제 미혼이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가족을 태울 일도 있고 해서 인승이 뭐 충분한 상태고 그냥 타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네. 어, 맞아요.
원래 이 차종 전에는 제가 C클래스 까브리올레를 탔거든요.
지 이백인가요?
어, 씨 이백. 네.
아, 완전한 업그레이드를 하셨네요. <laughs> 네.
킹카푸님이 엄청 그 무시하시던 C클래스.
네. 씨 이백 가브리는 진짜 벤츠는 타고 싶고 뚜껑은 열고 싶은데 돈이 없는 거죠. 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탈 때는 잘 몰랐는데, 아, 박스터를 타보니까, 아, 진짜 그게 안 나가는 차였구나.
맞죠, 맞죠.
그 킹카푸님 말을 이제 좀 이해를 하게 됐고,
아, 씨 이백은 소나타 터보한테도 따이는.
아, 예, 진짜 안 나가더라고요. 제가 그전에는 미니를 타다가 탔는데, 어, 미니보다도 너무 안 나가가지고.
네. 어, 맞죠. 그냥 뚜껑 열고 벤츠다 이런 감성인 거죠, 뭐.
예.
그래서 그 차로 여자 많이.
아, 아, 그렇진 않죠.
그렇진 않아요.
아, 네, 여자친구로 만들었습니다.
아, 만들었어요? <laughs> 차 돈값 했네요, 씨 이백 가브리.
아, 예, 예, 최고의 뭐 패션 카죠, 사실.
맞죠, 맞죠, 맞죠.
예, 가성.
자, 그래서 박스터를 지금은 타고 계시는 거죠.
예, 지금 너무 재밌게 타고 있고요.
일시불로 하셨어요? 중고로 가져오신 거면?
어, 아닙니다. 리스 승계를 했습니다.
아, 그러면은 인증
예.
중고차에서 뭐 중고 박스터를 하신 게 아니라 신차 박스터를 리스로 내린 사람 거를 승계로 가져왔다는.
제가 중고 리스는 항상 하지 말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잖아요. 근데 본인이 첫 계약자는 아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손해는 앞에 사람이 봤다고 치고 결국에는 내가 손해 봤는지 안 봤는지는 내가 가져올 때의 조건인 거거든요.
네. 네네. 네. 네.
그게 보증금 없는 거였네요.
보증금이 있는 거였습니다.
얼마 들어가 있었던 거.
보증금이 잠시만, 작년이 아시겠지만 포르쉐가 피가 꽤 붙었을 때예요.
네, 그 금리도 창렬했을 때고.
예, 맞습니다. 아, 그때 제가 급한, 아니, 저기, 빨리 출연하고 싶어서.
근데 그 사람은 이십일 년도에 했던 거니까 중고차 리스를 하면서 봤던 그 손해들이 이십이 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손해처럼 안 보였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십일 년도에 나왔던 뭐 어떤 리스나 장기렌트 계약들이 이십이 년도에 승계가 아주 수월한 시기였어요.
네. 네. 네.
새로 하려니까 금리, 금리가 너무 창렬이니까 말이죠. 어쨌든 확인할 수 있는 거는 몇 가지가 없기 때문에 삼천만 원 보증금 들어간 계약을 얼마 인도금을 주고 가져오셨던 겁니다.
보증금이 보니까 삼천칠백칠십칠만 원이고 잔존가치도고요.
어, 똑같이 맞춰서 중고 리스를 했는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예, 그리고 인도금이 오천삼백칠십만 원 정도?
네. 그럼 현금차처럼 계산했다는 그 어떤 그런 방식인데 월납이 얼마짜리죠?
월납이 백구십구만 사천이백 원.
이백이라 치고 이게 육십 개월짜리 계약인가요?
그래서 제가 예, 육십 개월이었는데 제가 가져올 때 사십 개월이요.
사십 개월.
남은 게, 남은 게 사십 개월.
일 년 반 정도 탔네요. 맞죠? 그럼 곱하기 사십 하고 더하기 오천 얼마라고요?
예, 맞습니다.
본인이 인도금 준 게?
인도금이 오천삼백칠십만 원.
자, 그러면은 일억 삼천삼백에 그걸 가져오신 거거든요.
네. 어, 예, 예, 어, 네, 그렇게 되나요?
맞죠? 이자하고 다 포함해서.
아, 이자까지 하면, 아, 네.
자, 세, 자, 이백만 원을 사십 개월 동안 내는 거예요. 팔천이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내가 인도금을 오천삼백을 줬죠.
네네.
이 방식이 뭐냐면 보증금에서 어느 정도 까주고 이렇게 승계하는 벤츠, bmw 이런 게 아니라 포르쉐는 시간이 지나도 감가가 훨씬 적게 되니까 그 운용리스 잔가보다 내가 돈을 더 받아야 된다라는 판단을 판매자가 하는 거고, 구매자는 중고차를 봤을 때 만약에 일억 이천짜리 중고가 있어.
네네.
근데 운용리스로 이렇게 다 더해보니까 일억 삼천삼백짜리가 있어.
네.
천삼백 정도는 뭐 이자라 생각하고 나도 일시불 할 여력은 없으니까 가져올 만해 해서 가져오는 마인드로 가져오는 거거든요.
네. 네네.
근데 그렇다고 봤을 때 너무 존나게 비싼 거 아닙니까?
아, 그렇긴 하죠. 그, 근데 이제 그때 할인,
사 점 영을 살 수도 있는 십팔 년식이라면서요.
네. 네. 그, 그 당시, 당시에 키로수는 이만이 안 됐고요.
몇만 킬로 탄 거.
아,
아, 그 전차주가 한 삼 년 타면서 이만도 안 탔다는 얘기네요.
네, 이만 이천 킬로 정도 탄 거고, 여기 지티에스 모델이고, 이 점 오.
네.
그 다음에 뭐 할인도 백만 원 받았고, 그 다음에 뭐 보증 있잖아요.
네, 이 점 오 지티에스는 망한 차. 네. 할인도. 네.
그게 원래 인증정보 같은 경우는 일 년을 해주더라고요. 원래 기본적으로는.
네.
근데 이제 일 년 플러스 더 받아서 그것까지 하면 뭐 실질적으로 저, 제가 뭐 이제 혜택을 받은 거는 한 이백 한 중반 뭐 정도 되는 일 년에 한 백 얼마 인증이니까 아직.
네. 선생님, 여러분 일단 죄송합니다.
네.
제가 이 번에 자꾸 삼 번이 되려고 하고 있는데 잘 참고 이 번을 유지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
아, 근데 요거를 상담하려고 한 건 아닌데.
아, 맞죠. 근데 선생님, 그 지금 말씀하시는 거 이백만 원 그거에 대해서도 저 별로 회의적이긴 하지만 선생님 말처럼 이백만 원 이득을 봤다 하더라도 이 전체적인 내가 거래한 금액에서 이백만 원 있으나 마나하다고 일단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아, 예, 그쵸. 예.
어, 보증을 뭐 연장해주고 말건 그건 별로, 별로 관심 없어 보이고, 어쨌든 간에 일억 삼천삼백으로 이 차를 떠왔다는 건데 이자를 뺀다 하더라도 일억 이천 정도에는 떠왔다는 얘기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예, 그 당시에 일억 천육백만 원, 일억 천오백만 원이네요.
십팔 년식을 일억 천육백, 일억 천오백만 원.
일억 천오백만 원.
그럼 이자가 한 천팔백만 원 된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건데, 어, 리스에서 중고로 리스했는데 천팔백이면은 나쁜 건 아니라고 생각한다 합니다만, 어, 저는 그 돈 주고 이걸 안 살 것 같긴 합니다만, 자, 어쨌든 오케이.
네. 예, 예. 정확히 그렇죠. 네. 이가 맞습니다.
여러분, 이, 이분이 그렇게 박스터를 사서 아주 만족하고 있고 잘 타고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 얘기로 갑시다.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일 년을 타다 보니까, 아, 계속 이제 구일일이 이제 밟히는 거예요.
제정신 아니시네요. 아니, 이것도 선수금 보증금 하나도 없이 중고 리스를 승계 또 온 사람이 구일일을 본다고요?
네. 네.
한 일억 모아 놓으셨어요? 그러면 찬성하겠습니다.
아, 네. 그, 일단 보증금은 뭐 한 일억 이내? 한 뭐, 한 팔, 팔천에서 일억 사이 정도 생각하고 있고, 뭐 요것도 처분할 거니까요, 어차피.
오! 오, 그럼 구일일 갈 수 있죠.
그 박스터도.
네.
네.
그러면 구일일 노멀을 해버리면은 박스터 이 점 오 지티에스 타고 있는 것보다 못할 수도 있거든요. 만족감이. 그럼 구일일 에스 정도는 가야 될 거 아닙니까?
아, 네. 얼마 전에 그 킹카푸님 그 리뷰 보니까 <laughs> 너무 괜찮더라고요.
네. 지티에스요. 그거는 저 세상이에요. 이억 오천입니다. 정신, 아, 삼 분 될 뻔했어요. 이억 오천이라서 그건 조금 정신 차리셔야 돼요.
근데 한 번에 저, 제 생각에는 만약에 이번, 이번에 이제 구일일을 만약에 가, 뭐 제, 저의 이제 약간 로망카였기도 하고 만약에 가게 되면 한 번에 가는 게 낫겠더라고요. 괜히 이것처럼 지금처럼 단계 단계로 가면 뭐 제가 타고 싶은 차가 있으면 괜찮은데 사실 그 사이에 별로 타고 싶은 차는 없긴 하거든요.
어,
제가 이제 컨버터블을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그 박스터랑 구일일 컨버터블 사이에 갈 만한 그 컨버터블이 딱히 없더라고요.
맞죠, 맞죠. 없죠, 없죠.
벤츠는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또 심심한 차고.
네. 이거는 취향의 문제입니다, 선생님. 제가 이 번을 잘 유지하면서 제 의견을 말씀드리면, 박스터 이 점 오 지티에스를 타면서 재밌었다는 거는 그 밸런스도 재밌고 밟았을 때의 그 악셀 response의 반응이 빠른 것도 좋고 그 피디케이도 아주 환상적이었을 거예요.
아, 예, 예. 네, 네, 네. 아, 예, 맞습니다.
이게 나의 취향에 맞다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머스탱 팔 기통을 타더라도 걔보다 훨씬 넉넉한 배기량의 그 감성 충만한 다른 매력이 있지만 본인에게 만족을 못해요.
네, 네,
왜냐면 이미 포르쉐의 맛에 길이 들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박스터에다가 더 많이 이렇게 만족감을 느끼는 사람은 구일일을 타도 만족을 못해요. 왜냐면은 그 midship 차량하고 알알차하고는 완전히 또 다르거든요. 제가 최근에 그 구일일을 촬영을 했을 때 박스터 사 점 영 지티에스도 동시에 시승을 했었어요.
네,
구독자의 차량을.
네.
그렇게 봤을 때 두 개가 완전히 다른 매력이에요.
아, 네.
제 취향을 따진다? 저는 박스터예요. 최근에 용찬우라는 분이 박스터 타는 거는 거지다, 포르쉐 타려면 구일일은 타야지, 이런 말을 한 사람이 있거든요. 그건 정말 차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하는 말이죠. 그 말이 맞으려면은 차가 주는 즐거움을 떠나서 이 차가 얼마짜리고 어떤 브랜드다 이런 게 최우선으로 뒀을 때는 그게 맞는 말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개소리라는 거. 그래서 선생님이 박스터의 midship 밸런스에서 지금 환상적인 감각을 느꼈다면 구일일도 충분히 부족할 수 있어요. 그리고 구일일을 기왕 갈 거면은 완전 좀 제대로 한 방에 가야지라는 거에서 지티에스를 제가 동의하긴 합니다만 일억을 모아놓았다 하셔도 선생님 연봉이 혹시 이억 이상입니까?
아, 네, 저, 저 개인 사업 하고 있어서
연수입이? 연, 연소 순수익이 이억은 나옵니까?
이억이면은 월에 이천 이상일까요?
그렇죠? 충분합니까?
그, 네, 뭐, 먼저, 아, 네, 뭐, 넘진 않고요.
어, 지티에스 가셔도 됩니다. 아, 지티에스 가도 되죠. 미혼이잖아요. 결혼 계획 없으시죠?
약간, 네, 네,
결혼 계획 없으시죠?
네, 당장은 없는데, 뭐, 그래.
어, 나, 아, 여자친구 있으세요?
근데 그, 이제 자녀를 가질 계획은 없고요.
어, 자녀 가질 계획도 없으시고 현재 여자친구도 있지만 구체적인 계획은 없지만 언젠간 결혼하지 않겠냐?
결혼은.
그 생각을 지우세요. 자녀도 없는데 결혼을 왜 합니까? 혼자 돈 쓰면서 행복하게 사세요. 결혼하지 마세요. <laughs> 결혼을 왜 해요?
저 아내분 들으시면 어떠시, 어떡하시려고?
아, 이 시간에는 안 들어요. 네. 이 시간에 안 듣고 이 라이브는 제가 편집할 때 이 내용은 제가 뺄 거니까 괜찮습니다.
네.
자, 어쨌든 간에 지티에스 충분히 가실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왜 구일일 에스 포에스 정도만 가도 이 점 오 박스터 지티 칠일팔 지티에스보다는 훨씬 나을 수 있어요. 근데 왜냐면 제로백이 그것만 해도 삼 점 칠 초 나오거든요. 근데 지티에스 갈 거면은 지티에스는 애초에 생산량 대비해서 계약자가 적기 때문에 빨리 나옵니다, 차가.
아, 아,
그러니까 지티에스 빨리 받을 수 있는 그건 있어요. 이미 씨엘이도 엄청 오래 기다리고 있잖아요. 저랑 같이, 맞죠?
네, 맞습니다.
어, 그거 때려치우고 바로 가는 게 맞죠. 일단 이 점 오라 하더라도 박스 칠일팔 지티에스 타다가 씨엘이는 절대 성에 안 차실 거예요. 하물며 씨엘이가 육십삼 에이엠지가 나온다 하더라도 본인 성에 안 차요.
네, 그렇더라고요.
절대 안 차요. 출력의 문제가 아니에요.
네.
포르쉐를 타버리면.
그래서 최근에 벤츠 또 전기차 행사가 있어가지고 제가 가서 이제 아, 예, 지금 이큐이 오십삼 에이엠지를 한번 시승을 해봤거든요.
네. 잘 다니시네요, 여기저기. 아, 죄송합니다. 삼 번 될 뻔했어. 오, 괜찮죠? 나쁘진 않죠?
그게 육백 마력이 넘는데 아 그거를 밟아보는 순간 와 이제 내연기관의 그 내연기관에서의 이런 가속력을 느끼기 이제 힘들겠다.
갔구나. 약간 발언 조심해 주세요. 테슬람들이 지금 박수 치면서 몰려올 수도 있어요.
아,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테슬라들이 더 좋아하지 않나요? 저는 전기차가 훨씬 네, 저도 저도 전기차를 사실 고려하고 있긴 한데 지금 그거를 한번 타고 나서 이제 집에 올 때 박스터를 타니까 너무 안 나가는 거예요, 차가.
그러니까 좋아, 좋아할 것 같다는 거예요. 전 테슬람을 싫어하니까. 네. 네.
가속력이.
아니에요. 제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생각을 바꿔야 돼요.
네네.
왜냐하면 내연기관과 전기차는 저는 카테고리가 완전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네.
정차에서 출발 가속은 출력이 온전하게 처음부터 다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그 가속력이 즐겨지는 거예요.
네.
근데 점점 점점 점 더 가속력이 뻗어주는 느낌은 전기차는 없죠.
네네.
내연기관처럼. 근데 전기차는 시작부터 다 뻗어주고 갈수록 힘이 빠지는 게 전기차예요.
아, 네네.
그러니까 어, 어느 취향이 나한테 맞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근데 선생님 박스터 이 점 오를 탔으니까 너무 안 나가네라고 싶은 거는 그전에는 못 느꼈는데 전기차 육백 마력짜리를 밟아보니까 그렇게 느꼈다는 거는 이게 출력 때문에 박스터가 좋으셨던 게 아니에요. 애초에. 전기차의 가속력을 확 느껴버리니까 이 차에 재밌는 건 내 머릿속에서 사라지고 이 차가 존나 느린 것만 머릿속에 들어온 거죠.
네. 네.
맞죠? 그걸 다 만족시켜 주려면 출력도 고출력이면서 차량의 밸런스도 완벽해야 돼.
네.
그건 테슬라로 느낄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차는 bmw 벤츠에서도 아직은 안 나왔다고 생각해요.
네, 그쵸, 그쵸.
굳이 그런 차를 찾는다면 지금 타이칸뿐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그럼 약간 거품 빠졌고 이제 돈지랄이 된 차잖아요.
비싸긴 하지만. 네,
그러니까 고민을 좀 더 해보시고 이큐이 오십삼을 가면은 그 빵 나가겠지만 박스터를 탈 때처럼 코너에 돌리고 내가 가속, 감속을 좀 덜 해도 되고 이런 감각은 어쨌든 다 사라질 거란 말이지.
네,
그리고 전기 아무리 뭐 잘 만들었다 하더라도 어쨌든 칠일팔의 맛은 낼 수가 없어요, 물리적으로만.
네. 아, 네, 그쵸, 그쵸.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내 취향을 더 확고하게 잘 잡은 다음에 차를 고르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구일일이 됐건 전기 벤츠가 됐건 전기 비엠이 됐건 뭐 칠일팔이 됐건.
네.
저는 그래요. 다 겪었던 입장에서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한테 선택을 하라? 전 남 보여주는 거에 대한 건 완전 다 버렸거든요. 그리고 칠일팔이 아무리 포르쉐에서 엔트리를 하더라도 남 보여주기에 부끄러운 브랜드나 차는 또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무조건 칠일팔 사 점 영 자연흡기 지금 에디션 나와 있는 그거를 가져올 거예요. 여력이 되면.
아,
midship을 가지고 있는 유일한 칠일팔 사 점 영 지티에스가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돈이 남아돌고 구일일 지티에스를 갈 수 있다 그러면 가셔야 돼요.
아, 네. 돈이 남아 돌진 않으세요.
아, 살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되어 보이시니까.
예, 뭐 여름까지는 아니지만, 네.
근데 금, 운용리스 하시면 안 돼요. 그 정도 급을 갈 때는 금융리스로 해서 일억을 선수금 때려박고 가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언제든지 팔기가 수월하십니다.
아, 그러면 일반적인 그, 뭐, bmw 벤츠 살 때랑은 좀 다르네요.
다르죠, 다르죠.
네, 말씀하신 게.
포르쉐 아무리 프리미엄 지금 피가 다 빠졌다 하더라도 거래량이 활발하고 수요가 확실하면서 그 수요 자체가 적고 공급자도 적은 차종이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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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가도 잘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금융리스로 가서 내 자산으로 인식하는 리스를 가야 되는 거예요.
아,
운용리스처럼 계약기간 끝나면은 이제 끝났다라고 마무리하는 게 아니라 이걸 자산으로 인식할 수 있는 금융리스, 할부나 마찬가지죠.
네,
사업자니까 내 명의로 안 두고 싶으니까 금융리스를 가는 거고, 선수금 때려받고 금리를 낮추고, 그러면 금융리스는 영업사원의 수수료 피도 운용리스처럼 막 못 넣어요.
네. 아,
해봤자 일 퍼센트 이 퍼센트예요. 어차피 영업사원이 눈탱이 칠락해도 내한테 타격이 없는 눈탱이야.
그러면
눈탱이가 되지도 않고 금융리스는. 그렇게 해서 일억 이상 있으면 그걸 때려받고 일억이면 반값 정도 되겠죠.
투자금액, 아,
좀 더 모으면. 그럼 나머지 반을 내가 할부 내면서 팔 때는 이걸 중고 현금차하고 비교해서 똑같이 파는 거예요.
네.
다만 운용리스도 포르쉐는 그런 식으로 팔리기 때문에 중고리스를 지금 그런 식으로 업어오신 거거든요.
아, 그러면은 이제 운용리스 같은 경우는 잔존 가치가 잡히잖아요.
네.
금융리스는 잔존은 안 잡히는 거죠.
네, 잔존이 없죠. 할부예요, 그냥.
아, 그러면은 어, 실제로 운용리스 했을 때보다 금융리스로 말씀하신 것처럼 하게 되면은 월 납입금은 훨씬 더 많이 올라가긴 하겠네요.
금, 네. 그 아니죠. 선수금을 내잖아요. 운용리스는 보증금을 아무리 많이 박아도 그 무보증에 비해서 내려지는 게 좀 적지만 이걸 전액 할부, 아, 전액 금융리스를 해버리면 당연히 월납은 훨씬 높겠죠.
아, 아, 네네,
근데 그것은 내가 선수금을 일억을 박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운용리스랑 비슷하게 떨어지겠죠.
아, 그러면은 보셨을 때 한 어느 정도 넣는 게 좋을까요?
당연히 많이 넣을수록 좋죠. 무니만 리스 되면 제일 좋죠.
아, 자, 네.
이억 오천짜리다.
아,
그럼 이억 삼천 넣으면 제일 좋죠. 왜냐면 이거를 현금 자산으로 인식해서 그대로 넘기고 회수하고 하는 방식으로 내가 구매를 하는 거고 주는 거니까.
아,
그래서 한번 구일일에 대해서 고민해 보시고 저랑 개인적인 통화를 다시 한번 해보면 되겠네요.
네네.
씨엘이는 어차피 안 해도 상관이 없어요. 달아놨다가 우리 구독자 할 사람 있으면 니 해락하고 주면 돼요. 근데 그 주는 과정이 좀 거지 같을 수가 있어요.
네.
왜냐하면 내가 일단 출고했다가 승계를 줘야 되니까.
아, 그러면 어쨌든 저는 아, 만약에 아, 제가 여쭤볼 게 지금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그거를 만약에 쿼터를 뭐 받든지 해서 나중에 하게 되면 제 이 차를 팔고 넘어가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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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선생님도 똑같이 그냥 그때의 그 칠일팔의 시세에 맞춰가지고 팔면 돼요.
그러면 네네. 승계로 그냥 넘겨야겠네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승계로 넘기도 되고, 어, 승계로 넘기는 게 맞죠. 근데 그 승계가 선생님이 그 가져왔던 그 개념하고 똑같이 넘겨야 돼요.
지금.
포르쉐는 결국에 시세에 따른 거예요, 그냥.
네네.
네. 별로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그거는.
그러면 실제로 그 S 페리가 나오려면 뭐 일 년 이상 더 남았다고 봐야 그게 좋죠, 사실.
그렇지 않을까요?
그죠?
어, 맞죠, 맞죠.
페리로 가는 게 어차피. 알겠습니다. 최소 일억 정도는 생각을 해라, 요거네요. 그죠?
그죠, 그죠. 많이 넣을수록 무조건 좋은 거예요.
자, 요건 좀 그러니까 기존에 강의해 주셨던 거랑 좀 개념이 다르네요, 포르쉐 같은 경우는.
어, 아니면 금융리스에 대해서 강의한 적이 없어요, 제가.
아, 아, 네, 그러니까 금융리스로 가다 보니까 기존에는 월납입금을 최대한 맞춰가지고 그렇게 하는 개념인데.
네, 맞죠, 맞죠. 어, 맞죠, 맞죠. 운용리스, 네, 그 통상적인 브랜드들을 가지고 얘기한 거고, 포르쉐는 아무래도 다를 수밖에 없죠.
네.
네.
네, 네. 아,
그럼 모닝이 되더라도 이 통상적인 거에서는 또 다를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이게 정답이 없다고 제가 맨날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통화 끊기 전에 한 가지만 여쭤봐도 될까요? 뭐 제가 살 건 아닌데 요번에 그 현대차랑 그 싼타페랑 소렌토 페리 나왔잖아요.
예, 예. 쏘렌토요? 네, 당연히.